짜잔! 친구들 안녕! 반가워요. 숲돌이 선생님이 또 놀러왔어요. 이제 곧 유월, 여름이 유월 달에는 숲돌이 선생님이 귀여운 미니언즈로 변신을 해봤습니다. 자, 이제 여름을 곧 만날 텐데요. 여름에는 햇빛이 쨍쨍하니까 이런 씨디를 이용해서 빛을 비춰서 여름을 찾아보는 놀이도 해볼 거고요. 그리고 이런 돋보기를 이용해서 빛을 모아서 재미있는 놀이도 같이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친구들 한 가지 꼭 알아야 될 것들이 있어요. 여름에는요, 덥다고 반팔, 반바지를 입으면 모기들이 날아와서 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처럼 이렇게 토시를 하거나 통풍이 잘 되는 긴팔, 긴바지를 입고 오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내가 알러지가 있다, 그런 친구들은 미리 모기 기피제를 뿌려주고 또 나에게 맞는 약을 이렇게 바르는 약을 준비해주는 게 좋아요. 자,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재미있게 여름에도 같이 놀아요. 그리고 친구들, 지난번에 선생님이 오월달 이벤트 한 거 알죠? 많은 친구들이 댓글도 달아주고 구독도 신청해줬어요. 그래서 그 댓글 달아준 친구들에게 작은 선물을 줄 거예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직접 숲에서 만날게요. 놀아라 숲돌이 티비. 구독, 좋아요, 알림. 안녕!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.